네, 안녕하세요. 자, 오 차. 자, 오 차 종합평가 유월 십이일, 네, 치렀던, 에, 내용입니다. 자, 장님께서, 네, 네, 올려주셨는데, 제가 약간, 에, 바쁜 일로 좀, 에, 그 설명이 좀 늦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국의, 여기 좀 약간 이제 틀렸는데요. 재래시장, 정기시장, 상설시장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질문 두 개는 지문이었어요. 자, 무슨 무슨 시가 재래시장을 이용해 봤습니까? 어떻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보험 중 자신이 혜택을 본 것은 어떤 보험입니까? 자기 고향 나라와 비교해서 말해 보세요. 또 다섯 번째는 이제 세종대왕께서 창제하신 한글 자음과 모음에 대해 말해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에, 볼 때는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그 시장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요, 제가 잠깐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그, <clears throat> 뭐랄까, 이제 이런 문제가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한 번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제가 좀, 음, 뭐랄까, 꾸준히, 아, 좀 지속적으로 조사 시간이 좀 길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아, 여기 글씨가 작은데요. <clears throat> 자, 그 재래시장, 정기시장, 상설시장, 전문시장, 도매시장, 소매시장. 자, 요거를 제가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좀 양이 많아요. 예, 양이 많은데요. 자, 어떻게 많은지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재래시장, 이렇게 저, 어, 정기시장, 여기 이제 재래시장, 정기시장, 이제 정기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상설시장, 그 다음에 이건, 어, 전문시장, 그 다음에 어, 어, 도매시장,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소매시장. 아, 그 다음에는요, 그, 앞으로 그 시험에 나올 예상 문제, 네, 보이는 시장과 보이지 않는 시장, 네, 요걸 제가 준비했습니다. 왜냐면, 그, 이 종합평가에서는 이제 이런 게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었고요. 제가 항상 설명드리면서 이전에도 이렇게 제가 예상했던 문제는 반드시 나왔고요. 예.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제가 설명하고 넘어갈 거는요.
어, 여기서 이제 그 사회보험, 뭐 의료보험 이런 거는 이제 그, 그 뭐랄까, 한국에 체류 중인 그 비자 그 종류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이제 다르죠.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생략을 하고, 질문을 해주시면은 어, 제가 뭐 <clears throat> 자료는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보험 체류 자격별로 있지만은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시장에 관련된 걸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 오 번 문제는요, 제가 한번 이거 서, 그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발음기관. 네? 음, 그래서요, 이게요, 그, 그, 지금 보시면 알지만 그 뭐 십 분, 이십 분 가지고 설명하기는 좀 짧아요. 왜냐하면 또 이 시험 문제가 조금 이렇게 약간 바꿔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자, 요거는 제가 한 번 더, 더 자세하게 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 이제, 예, 이걸 보시면 대부분, 예, 예, 시험 문제랑 거의, 예, 정확하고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음, 네. 자, <clears throat> 한국의 재래시장을 이용해 보았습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이렇게, 에, 시험 문제 나왔다 이거죠. 시장, 요거는 제가 이제 추가한 거예요. 요거는요. 요거는 제가 요거는 이제 추가했는데요. 시장의 종류는 어떤 것들과 특징이 있습니까? 네, 그렇죠. 그 시험에서 대답하려면 짧게 말해야 되잖아요. 길게 말한다, 말하기 위해서는 또 자신이 또 외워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다 잊어버릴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요, 간단하게 이제 요, 요 부분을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재래시장은 이제, 에, 전통시장 같은 말이에요. 요즘엔 이제 전통시장이라고 바꿔서 부르죠. 음. 그래서 이제 그 사전 의미는요, 여기 전통시장은 오랜 기간에 걸쳐 일정한 지역에서 자연 발생적으로 형성된 상설시장이나 정기시장. 자, 이렇게 말하고요. 재래시장, 예전부터 있어 오던 시장을 백화점 따위의 물건 판매 장소에 상대하여 이르는 말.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오랜 기간이나 예전부터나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죠? 네. 여기서 또 상설시장하고 여기 정기시장에 대해서 제가 또 따로 써놨는데요. 음, 뭐 전통시장 안에 상설시장이 뭐, 뭐라 그럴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정기시장도 전통시장의 한 종류죠. 음. 근데 상설시장은 현대로 오면서 약간 다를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예, 전통시장 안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요. 아주 세분화해서 나누자면 이렇습니다.
재래 시장, 전통시장은 여러 가게 종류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다. 뭐 반찬 가게도 있고요, 옷 가게도 있고, 뭐 모자 가게도 있고, 여러 뭐 그 철물, 음? 철물을 파는 것도 있고, 네, 그래서 여러 종류의 예, 시장들이, 가게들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 생활에 필요한 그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정기시장은 뭐냐? 이게 서울에는 없죠, 이런 게. 이걸 보통 뭐라 그러냐면은요, 뭐 삼 일장, 오 일장, 뭐 칠 일장 이렇게, 예, 정해진 날짜에 열린다. 옛날에는요, 그 지역마다 이제 사람이 많지 않은 데는 매일 장사를 할 수가 없죠. 또 사람이 많지도 않고 그럴 때는, 그러니까 또 준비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시골에서 준비해서 며칠에 한 번씩, 뭐 어떤 데는요, 뭐 삼 일, 십삼 일, 이십삼 일, 뭐 삼 자 들어가는 날, 어떤 곳은 오 일, 십오 일, 이십오 일, 뭐 이렇게 오 자 들어가, 그, 그런 경우가 또 여기 칠 일장도 있는데요. 음, 지역마다 이제 조금씩 특징이 있는데, 조금씩. 자, 사진도 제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여기 보면 이제 상설시장, 주민들이 많이 모여 사는 도시에서 발달되어 있다. 전문시장, 한 종류의 물건 위주로 판매한다. 제가 이제 뒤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더 설명은 안 드리고 뒤에 사진을 보면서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매시장의 특징, 주로 생산자 또 판매자의 거래가 이루어진다, 이런 뜻이고요. 소매시장의 특징은 보통 물건을 낮게 한 개 한 개, 몇 개씩 이렇게, 도매시장에서는 뭐 한 개씩 따로 팔 수는 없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요, 여기 보면은요, 그 전통시장이라고 하는 그 지도예요. 지도 한번 보시면은 서울에, 예를 들어 서울을 한번 봤는데요. 여기 이제 남대문 시장이 있고요. 여기 뭐, 어, 그 중구. 여기 중구는 이제 그 남산 근처예요. 음, 중부시장. 예, 광장시장은 이제 그 청계천하고 종로, 종로에 연결돼서 그 중간에 있는 거고요. 낙원시장, 뭐 통인시장, 뭐 통인, 통일이 아니고요. 예. 자, 이렇게, 예, 있고요. 자, 사진을 보시면은, 자, 이 사진은 광장시장이에요. 여기 보면 광장시장. 예, 광장시장에는 이제 주로, 어, 유명한 게 이게 음식이 쫙 앉아가지고요. 아, 저도 광장시장을 이제 많이 가봤는데요.
어, 재미있죠? 재미있고, 예. 음식이 다양하고, 이제 인심도 후하고, 그 관광 명소로 아주 재미있죠. 그리고 뭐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것도 있어요. 옷도 있고 뭐 다른 뭐 장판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예, 이 부분적인 거고요. 주로 이 먹는 거, 예. 의자에 쫙 앉아서, 예. 이거는 이제 남대문 시장이고요. 그렇죠? 남대문 시장은 뭐, 어, 아주 한국의 대표적인 서울에, 예. 뭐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 뭐 이렇게 있는 거고요. 자, 다음, 다음 이제 두 번째 재래 시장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올까요? 자, 정기시장. 자, 삼, 오, 칠 홀수네요. 그렇죠? 뭐 이, 육, 팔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렇죠? 네네. 에, 지방에서는 재래시장을 중심으로 농산물이 유통되는 것을 볼 수 있다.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이제 이런 모습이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아마 이제 있, 있을 건데요. 어, 그 진열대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근데 요, 그런데 요즘에는 정기시장이 점점 사라지고 있죠. 교통의 발달로 시장 가기가 쉬워졌고요. 또 사람 수가 늘면서 시장을 매일 열어도 장사가 잘 되기 때문에요. 옛날에 매일 열면 장사가 안 됐나 봐요. 음, 그래서 자, 이런 모습 여러분들 이제, 음, 서울에는 없죠. 이렇게 재래시장 이런 게 정기시장이. 네네. 그러니까 이걸 말할 때 삼 일장, 오 일장, 뭐 칠 일장 이런 식으로 말해요. 음, 네. 이게 이제 옛날 모습이고요. 음. 자, 여기도 이제 여기 보면 이 천막 임시, 임시로 쳐놓은 거잖아요. 그렇죠? 임시로 비 맞을까봐, 뭐 햇볕이 뜨거울까봐 이렇게. 네, 요건 이제 강원도의 한 지역의 사진입니다. 네. 자, 그럼 다음으로 한번 볼까요? 네. 자, 상설시장 보겠습니다. 상설시장. 도시가 발달하면서 물건을 찾는 사람, 사람이 많아지자 등장한 시장으로 항상 열려있는 시장이다. 이제 이런 뜻이고요. 자, 네이버 지식백과에 있는 거를 제가 좀 이제 옮겨왔는데요. 교통 발달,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라 정기시장의 쇠퇴와 함께, 그러니까 뭐 삼 일장, 칠 일장 이런 게 이제 지금 있지만 옛날처럼 그렇게 활발하지 않죠. 그냥 명, 명목만, 예, 명맥만 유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상설시장이 뭐냐? 시험에서 말하면 도시 내의 일정 지역을 점유하여 연중 상행위를 하는 시장을 말한다. 여러분은 시험에서 나올 때 이 부분을 외우셔야 돼요. 음.
조선시대는 이제 육의전, 대구, 의주, 여기 이제 도시 이름이에요. 의주의 약령시, 수원 마장동의 우시장. 대표적인 이제 이 등이 특수시장이 대표적인 전통 상설시장이었으며, 현대 상설시장은 대개 구매력이 높은 인구 밀집 지역과 교통요지에 발달되어 있다. 자, 자, 이게 이제 우시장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마장, 여기 좀 글씨를 더 크게 하겠습니다. 아, 제가 글씨를 더 사진 크게 하겠습니다. 이게 마장, 아, 저는요, 여기를 서울에 살면서도 여기를 한 번밖에 못 가봤어요. 자세히 못 가봤어요. 음, 에, 다시 한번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요. 옛날에는 이제 이런 모습이고요. 이게 아마 해방 후 모습 같습니다. 해방 후. 음. 자, 여기 보면 부안, 전라북도 부안, 덕계, 예? 양산, 그 저 아랫지방이죠. 그렇죠? 네. 여기 이 종합 상설시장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어 이거는 그 마장 축산물 시장이네요. 여기 보면은 뭐 불고기에 대한, 아니, 그 소고, 소고기에 대한 그 음식을 주로 파는 그런 거네요. 그 한우, 한우의 진짜 맛을 보려면 여기를 가봐라. 네, 다양하게 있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상설시장의 이런 모습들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요, 이, 이, 이 파란색 도시 내의 일정 지역을 점유하여 연중 생행위를 하는 시장을 말한다. 자, 요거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제가 이거 하나 설명을 덜, 덜 했네요. 자, 여기 가면은요, 밤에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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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마장 축산물 시장. 네, 요걸 제가 준비해 놓고 요걸 안 보여드렸네요. 네. 자, <clears throat> 자, 다음, 이제 다음은요, 전문 시장의 특징은 한 종류의 물건 위주로 판매해요. 여기 이제 용산 그 전자 물건 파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여기서 무슨 뭐 과일을 팔거나 뭐 이런 그렇지는 않죠. 예, 고기를 팔거나 뭐 이래요. 그래서 또 이거는 양재동 꽃시장이에요. 양재동 어딘지 아세요? 그 고속도로 시작되는 곳 옆에예요. 예, 고속도로 시작되는 곳 옆에. 그 양재동 꽃시장 앞에 뭐가 있냐면 현대 현대 그 회사, 그 사, 현대 기아 거기 있어요. 그 뒤에 있는 거예요. 바로 뒤에. 예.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마장동, 성동구 마장동의 그, 에, 그 뭐죠, 그 약재시장. 에? 그렇죠. 무슨 약초, 한약, 뭐 이런 거. 전, 거기 이제 전문. 자, 이거는 이제 뭐 이런 가구, 뭐 이런 거 전문적으로 파는 곳이죠. 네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전문 시장은 한 종류의 물건 위주로 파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파는 물건에 따라 농산물, 수산물, 가구, 청과물, 꽃, 의류 전문 시장 등이 있으며 주로 도매 시장으로 형성되어 있다. 이건 이제 여긴 도매도 하고 소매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도, 이게 도소매가 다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도매 시장의 특징, 도매 시장인데요. 도매 시장. 청과물, 수산물, 식육과 같이 신선한 식료품을 중심으로 한 상품에 대하여 제 상품을 하나씩 평가하면서 가격을 결정해가는 방법으로 가격 책정이 이루어진다. 노량, 예를 들면 노량진 수산시장, 오장동 중부시장, 오장동 그 어디예요? 오장동 함흥냉면 아세요, 여러분? 냉면 하면 제일 유명한 거기, 거기 그, 그 바로 그 근처에 여기가 여기가 여기 이제 주로 건어물, 오징어, 뭐 명태, 멸치 이런 거. 네. 자, 근데 이거야 전문 시장하고 도매 시장하고 구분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것도 한 가지를 파는 거니까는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런 곳에 가면 그 다양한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렇죠? 또 싸게 살 수도 있고 다양한 또 맛도 직접 보실 수 있고 요즘에는요. 네. 여기서 이제 하나씩 평가한다는 말은 뭐냐면 그 수산물 같은 경우 있잖아요. 바다에서 그 고기를 잡아오면 뭐 거기에 사람들 앞에서 뭐 손으로 뭐 하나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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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이렇게 가격을 결정하는 그런 거 보신 적 있어요? 막 그 모여서 그 가격을 네, 흥정하는 거, 네, 그런 게 이제 하나씩 평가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네. 자, 그 제가 그, 예, 그, 그 흉내를 제가 못 내서, 네, 죄송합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소매 시장, 이건 이제 다 됐습니다. 현재 가장 활성화가 되어 있는 시장으로 대형 할인마트, 슈퍼마켓, 백화점 등이 포함된다. 네. 그렇죠. 어, 뭐, 여기 보면 뭐 계란이 있어요. 낙농, 낙농 뭐야, 우유 이런 거, 뭐 치즈, 마가린 뭐 이런 거, 음료 이렇게, 예, 소매시장 그냥 뭐 슈퍼마켓 이런 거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 예상 질문. 보이는 시장과 보이지 않는 시장 종류에 대해 말해보세요. 여러분, 갑자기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주식시장이에요. 이건 보이는 시장인데 이거 보이지 않아요. 주식. 주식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그걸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 보다가 중간에서 이렇게 딱 중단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중요한 건 마지막에 두죠. 왜냐하면 그, 그래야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보시죠. 예. 자, 그래서 그 예상 문제예요. 이런 거 분명히 나옵니다. 예. 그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은요. 시장의 의미는 이제 시장은 상품을 사고자 하는 수요자와 팔고자 하는 공급자가 만나 거래하는 곳이다. 이제 의미, 이건 뭐 그냥 들으세요. 시장은 구체적인 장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 활동 자체를 의미한다. 이, 이 부분이 이제 핵심 내용인데요. 그래서 시장의 종류, 종류는요, 거래되는 상품의 종류에 따른 구분이 있고요. 생산물 시장이 있고 생산 소요, 요소 시장이 있어요. 예를 들면 생산물 시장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가 거래되는 시장이다. 예를 들면 농수산물 시장, 전자상가, 꽃시장. 여기서 재화라는 이 단어가 좀 어려운데요. 재화. 제가 그 사전을 잠깐 준비를 했죠. 어, 어, 이게 없어졌나 본데요. 아, 사람이 사고, 사고 싶어 하는 물건 이런 뜻인데요. 어, 그게 왜 없어졌지? 이렇다니까 제가 항상 열심히 준비해 놓으면은요, 어디로 사라져요. 어. 아, 죄송합니다. 네. 자, 그래서요, 어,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이 재화예요. 어, 시장이다. 그 다음에 생산 요소 시장. 생산 요소 시장은 생산 과정에 투입되는 토지, 노동, 자본 등의 생산 요소가 거래되는 시장이다. 예를 들면 취업 박람회, 부동산 중개업소 등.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뉴스에서 부동산 시장, 취업 시장 이런 말이 있어요. 그렇죠? 음. 자, 그래서 그 두 번째는요, 종류에 따른 구분이 있고요. 거래하는 모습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는지 아닌지에 따른 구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이냐 안 보이냐. 응? 보이는 시장은 뭐예요? 구체적 장소가 존재하며 거래 모습이 눈에 보이는 시장이다.
예를 들면 전통시장, 백화점, 대형 할인, 할인 판매점, 동네 슈퍼마켓. 이게 이제 보이는 거죠. 물건이 보여요. 이제 보이지 않는 시장은 구체적 장소, 장소가 존재하지 않으며 거래 모습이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이다. 예를 들면 주식시장, 외환시장, 전재산거래, 뭐 비트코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겁니다. 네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그 시험 문제 나오면 반드시, 자, 이거, 이걸, 요거, 이거만 말하면, 이거만 말하시면 돼요. 눈에 보이는 시장은 전통시장, 백화점, 대형 할인점, 동네 슈퍼마켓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은 주식시장, 외환시장, 전자상거래. 요렇게 말하면 백 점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자, 마음에 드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네. 그럼 구독, 좋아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